번째 도전자
네, 안녕하세요. 잠 못 드는 밤 뽑기해보고 잠밤조 조기재입니다.
환영합니다. 돼지를 네. 스무 판 안에 뽑으시면
스무 판 안에 돼지를 앞이든 옆이든 상관없는 거예요?
네, 상관없어요. 뽑으시면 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드립니다.
네, 두근두근합니다.
자, 스무 판을 튀겨드리겠습니다.
아, 요 위에 보니까 뭐 상품이 어마어마하게 깔려 있어요. 야, 두근두근합니다.
자, 스무 판 들어갔습니다.
네, 무모하신 것 같은데. 자, 시작할까요?
도전!
도전!
네. 유튜버 잠 못 드는 밤 뽑기 해보고.
아, 그러면은,
자, 자, 한 판 썼고요. 자, 어때?
아, 아니, 아니야. 어, 어, 어.
느낌, 오- 느낌 오시나요?
감이 와요.
아,
어, 어, 이해됐어, 이해됐어. 우선 한번 들어야 돼.
자, 세 판 썼습니다, 벌써.
괜찮습니다. 이거 빼내는 게 중요해. 딱.
아,
이게, 이게 어쨌든 이거를 모를, 그러니까 와리를 칠 생각을 하지 말고 딱 모는 거지. 딱 잡아서 드는 거지.
오, 들었다.
그렇지.
와, 이, 어, 옆으로 가시나요?
자, 네, 옆으로 갈게요, 그럼.
네, 옆으로.
자, 이게 집게가 되게 느려가지고 타이밍을 좀 맞춰줘야 돼요.
와, 이거 너무 잘 잡는 거 아니야? 아, 오!
오, 봤죠, 봤죠, 봤죠.
와.
일부러, 일부러 그런 거야.
자, 열세 판. 와, 열세 판에 뽑으시겠는데?
이거 앞으로 밀어놓고.
오, 와.
됐다, 왔다, 왔다, 왔다. 요거 이제 저기 머리만 잡으면
자, 머리만 잡으면, 과연, 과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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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각이 안 맞을 것 같은데, 잠깐만.
와! 와! 성공! 야, 몇 판 남았죠? 와, 열 판 만에.
계속 이렇게 도전자들 오면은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예.
저 경품 뭐 가져가요?
자, 경품은 한번 골라보시죠.
저 이거 아까 눈독 들였던 거 있습니다. 요거, 요거, 요거.
네네. 자, 자, 정, 경품.
자,